짜욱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군복을 입었죠? 예, 오늘 때 아닌 때 아닌 오늘 군대 동기 모임이 있습니다. 여기는 충북 영동이고요. 좀 먼 거리를 왔습니다. 지금 일단 온 동기들도 있고 지금 오고 있는 동기들도 있는데 조금씩 준비하고 있어요. 또 가끔 가다가 뭐 어느 부대 나왔냐 물어보는데 예, 저 공이 공 나왔습니다. 단결 백이십칠 기 오늘 모임 화이팅! <laughs> 아, 왜? 자, 오늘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Let's go! 아, 회장님. 야, 왜 군복 나만 입고 왔어? 어?
잘 지냈어. 살 많이 쪘고.
어, 나 많이 쪘지. 이십 년 만이다, 이십 년 만.
그래. 짜오 왔어? 짜오.
와!
짜오. 야, 집 내리라.
야, 이제 몇 명 오면 되는 거야?
많이 오더라. 스물네 명인가?
아, 그래?
갖고 오는 거 아니야?
야, 여기 너무 힘들어. 공사가 장난 아니야.
성현이 이쪽으로 오는데.
어, 길이 있었냐?
어, 여기 있네. 바로.
아, 씨, 게릴라네. 게릴라요.
길 있어.
사령비는 제대로 내라고.
잘 나온다. 화면빨 죽인다.
야, 밑에 밑에 저거 좀 줘봐.
애들이 어? 다 살들이 그대로네. 뭐? 몸매 관리를 아주 잘했어. <laughs>
아, 좀 남겨놔. 매운탕 저 쏘가리 또, 또 해, 탕 해야 되니까.
이 수저로 다 했다.
아, 있네. 어, 하고 있네. 그거 안 나가더라.
설탕 있어야 돼.
오만 원 상으로
그래.
아유, 난 가만히 있을래. 알아서 해.
설탕 빼고
이거 괜히 뭐 이렇게 하면은 더 힘들어. 가만히 있는 게 최고야.
중주 한번 세는 거 한번 보여줘.
그러면
안 그래도 씨바 셌는데 어저께 계속 셌는데.
맞지? 이거 물 끓어 이거 옮긴 다음에 여기로 하자. 이거 주물럭 하고.
경상 사람도 존나 째려보겠는데? 그래, 비벼가지고 향 나. 와, 야, 맛있어 보인다. 오.
이제, 이제 불맛이야. 이제 다음은 불맛이야.
씨, 나만 군복 입었어. 존석이는 가끔가다 입더만.
아, 추리닝 갖고.
아, 나는 거기 동기회를 하니까.
아씨.
뭔데?
요, 나 옷 갈고 올게. 한마디 해. 오늘 동기들 모임에서 대해서.
야.
아. 영덕 필건스.
야, 씨, 정진아 오랜만이다.
존나 씨. 반갑다.
어.
야, 저거 또 오자마자 또 추덜추덜 된다 이 새끼 또. 또 또 추덜추덜 돼, 이 새끼.
아 근데 먹을 거 없어.
진짜
그냥 뭐 그냥 직업으로 공무원이다 하는데 좀 멋있는 하다.
상진아 왔어? 아이 곰팽이.
곰팽이.
동창 왔나? 오.
공창 왔나?
쟁반 쟁, 야 쟁반 하나 가. 쟁반.
가.
저 서희마사에 그 제초력 그만하고 좀 앉아서 그냥 좀.
아, 주, 저기 주유소 자리야, 이거 저. 주유소 자리. 야 이거 쿨된다.
국토 격정부 야 이거 주유소 제일 먼저 할 것 같은데.
야 이거 한 명 하나씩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거? 얼굴 다 나왔냐? 오케이. 자, 백치기! 우성아! 야, 정우성! 야! 가까이 갖다 대!
아까 상진한테 얘기했어. 상진아 얘기 한마디 했더니 갑자기 안 들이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야. 했더니 상진아 그 사진 아니야 했더니 아 그래? 아 백일십 얼굴 담당입니다.
야 체인지 있냐?
최유진이 공이랑 안 친한데?
와우. 가구가 뭐냐? 왔다 왔다 왔다. 오.
이야. 삼대요.
누구나 구워야지, 누구든지. 다 그런 거야. 굽고 먹고 하는 거야.
맛있어 보이네. 야, 상진이 제일 멋있네.
와. 아,
첫월급이
아, 그렇게 많이 줬으면
이거 뭐야? 겁쟁이랑 똑같은 거. 게스트 초대 손님 낭떠러지 왜 보냈어?
형 나오냐?
어, 근데 뭐하냐?
아!
야, 너 또 뒤져.
아! 아! 아, 손이 미끄러진다. 아.
야, 네 머리밖에 안 보인다. <laughs> 어? 뭐야? 야, 무슨 삶의 최면정이야?
하나, 하나, 하나.
<laughs> 링이요? 아, 나 피곤하다. 고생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곤. <laughs>
난 이혼서류 다 썼어.
니네 다 휴가가 이겼으니까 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대대가 되겠다 그러면 지역.
아이 깜짝이야 이 새끼야.
어, 걔네 전체 문고라 장군. 야 이거 거의 다 구워.
먹고 싶죠?
안 그라?
이게 그냥 닭갈비가 아닙니다.
빨리 와 빨리.
우리 여기 여기 최 셰프가 각 양념 다 재우는 그 닭갈비입니다.
아니 오늘 지금 와가지고 한 다섯 시간 동안 요리만 했어 이거.
둘, 셋, 구독 백 명 화이팅!
백만 명 화이팅!
천만 명 화이팅! 유디티 화이팅!
아 이, 임마는 특전사 동림대 제대하고 여자친구가 군대 가는 바람에 따라간 유디티 요원 아덴만 작전의 요역.
멋지죠?
Yes.
대테러 해상 경관입니다. 저희 동기입니다.
저 이, 이장님 어디 이장님이시죠?
양남면이라고 아시죠?
양남면 이장님입니다.
양남면이에요.
우리 백이십칠 개 얼굴마다.
우리는 삼 대 천왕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정우성, 박세준,
송승헌입니다.
두 번 찍을 거야. 자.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자, 백수기. 화이팅! 하나 더 사진.
야,
개새끼 가만히 있으라고 좀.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만히 있으라 좀.
하나, 둘, 셋. 백수기!
야, 진짜 반갑다. 야, 이거 내가 한 거야.
방금 되겠네.
야, 그리고 자, 이 모임에서 동현이가 고생 많이 했잖아. 우리 모임에서 박수 한번 치자.
부분이 조금 이제 생각이 이제 많아지고 이제 더 금액이 이제 오버된다는 부분이 있는 거.
뭐냐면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요즘은 모임이라는 자체에서 경조사라는 팀이잖아.
아 이제 아니 너 이리 와, 저 가운데로 와 임마.
안 되면 대게하라 특정부대 용사들 하라 검은매 무적의 사나이.
이거는 내가 오늘 기념으로 내가 맞춰온 케이크야.
야!
마음에 드니?
야, 맞다! 어저께 영덕이 생일이었다!
영덕아 생일 축하해! 어, 고맙다. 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덕이 생일 축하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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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먹어야지!
와, 씨발!
야, 힘을 야, 이거 어디가?
야, 씨, 안 돼! 어머야.
역시 개는 개를 알아본다니까. 문에 겁내 좋아하네. 씨. <laughs> 잘 잤어?
어, 아이.
<laughs> 아침부터 바쁘다.
뭐야? 나 배신하는 거야?
공정이다, 공정. 영광아, 너도 잘생긴 거 알지?
자, 여기 있어. 그 뭐야 이거?
야, 진영이랑 용호만 데리고 다니면 된다니까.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진영이랑 용호 데리고 다니면은 존나 편해.
야, 김치 여기 있다, 김치.
김치 저기 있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와, 라면 존나 맛있다. 거의 김치까지 존나 맛있네.
야, 김치 누가 갖고 왔어?
와, 라면 진짜. 와, 깼네.
아, 좋다, 야. 아, 국이야, 국물 좋다. 어우.
대단하다, 아침부터. 씨.
감기야. 야, 이거 야 달라고 하려.
먼저 먹어봐. 영화야, 먼저 먹어봐.
나 열병 나.
그래, 열병이야.
열병 나기 전에 다 먹어.
아. 들어가나 저게. 또 업데이트하래.
아이, 아이 깜짝이야.
아이 씨발.
<laughs>
갈거 어디 갔냐? 아,
나도 하나만 줘. 나 이거 하나만. 뜨겁다. 어, 어서. 음, 맛있다.
사장님 나빠요.
야, 다음에 또 보자 한번.
동성아 가.
가라.
조심히 가. 배꼽 인사.
또 가.
어, 가.
배꼽 인사.
야, 중국 중국 부자 땅 보러 가는 것 같다.
가.
씨. 이산이 아니여.
야, 영진이
영진이도 간다. 가라.
나, 나
족밥이니까 다 들어가야지.
<laughs>
야, 열심히 청소해. 가서.
청소하러 간대 다시.
이삿짐 아니야, 이삿짐?
그냥 아줌마한테 여기 청소 청소해주고 돈 받지.
이삿짐은 부업이고. 이삿짐은 부업이고.
가라.
야, 조심해서 가라.
가라.
바이. 뭐야 쟤는. <laughs> 가라. 응, 연락하자. 운전 조심해.
어, 조심해서 운전하고. 야, 좀 뒤에 부탁할게.
어, 들어가라. 음, 들어가. 운전 조심해라.
야, 조심히 가라. 어, 먼저 할게.
야, 보고 싶으면 사진 계속 봐라. 어.
야, 카톡 삼백 개 와 있더라. 어제부터 안 봤는데.
야, 뒤에 타가.
야, 간다.
뒤에 타가라고 새끼야. 이번에 갈게.
아.
네 얼굴에 침 뱉은 거하고 똑같아. 조심히 가.
가라.
야, 다음에 보자.
어.
간다. 간다. 야, 한번 인기들 보자. 간다. 간다.
고생하겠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야, 재욱이.
간다.
어, 얘 속초, 속초까지 데려다 줘.
아, 좋다 좋다.
비싼 밥 먹고 씨.
아, 너, 너 저기 없잖아, 애 없잖아. 너 할 일 없잖아.
간다.
갈 거야.
어, 간다.
야, 나 지금 가도 내가 제일 늦게 도착할 것 같아.
가. 잘 가.
간다.
잘 가.
그래 보자.
어, 연락할게.
찍, 찍어줘.
이거 찍는 거야 지금?
어, 찍어줘.
한마디씩 해, 한마디씩.
내년에 보자.
아이, 내년에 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나도 한번 찍어줘. 내 얼굴 한 번 못 찍었어. 운전하는 이, 이 턱선 죽이지.
자, 그래, 턱선.
아, 아 힘들었다. 노는 것도 힘들다.
노는 게 제일 힘들지.
음. 힘들어 힘들어. 됐다. 가자.
한다.
오케이. 약 세 시간 걸려서 이제 서울 도착했고요. 아, 오는 길에 상진이하고 그리고 상혁이 어, 내려달라는 곳에 내려주고 이제 동네 왔는데 좀 아쉬움이 많습니다. 보고 싶은 동기들도 많았는데 많이 못 와서 어 그래도 일단 그래도 많이 모였으니까 못 본 만큼 못 본 시간만큼 더 기쁨이 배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특전사 백이십칠 기 그 답례품으로 이제 수건 두 장하고 또 경진이가 또 사비타로 갖고 온 이 소보루빵 대전에 유명하다고 하네요. 고맙다, 잘 먹을게. 어 그리고 다음 모임은 이제 조만간 내년 초쯤에 될 것 같은데, 아 그때는 요번에도 안 온 동기들, 요번에 안 온 동기들은 좀 많이 참석해주고, 그리고 백이십칠 기 우정 끝까지 가자. 어 그리고 이 뒤에 이제 동기들이 이제 다 한마디씩 한 게 있거든요. 다 끝까지 영상 감상해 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be continue.
자, 일단 우리 백이십칠 기 어, 첫 정기 모임 일단 이렇게 또 재밌게 했으면 좋겠고, 일단 오는 동기들 재밌게 놀고 모든 동기들은 다음에 꼭 와서 또 재밌게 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마디 해.
한마디 해, 오늘 모임에 대해서.
어, 얘들아 반가워.
<laughs>
이따가 봐.
네, 이십 년 만에 만난 동기들인데요. 오늘 진짜 재밌게 아주 신나게 하우생 때처럼 재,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뭐 한마디 하는 거.
한마디 하는 거.
아, 이십 년 만에 동기들 만나니까 진짜 너무 좋다. 아무튼 야, 그만하고 일로 와봐.
이십, 이십만 원짜리.
오케이. 동기들아, 아 정말 반갑다. 오늘 미치게 먹고 다음에 또 보자. 계속 보자. 사랑한다 동기들.
화이팅!
화이팅!
다 했어. 오케이.
아이, 만나서 반갑고 우리 다 같이 자주 모이자. 화이팅!
뭐 동기들한테 한마디.
아, 이십 년 만에 만나는데 앞으로 모임 좀 자주 하고 일 있으면 좀 만나고 하자.
<laughs> 끝?
끝.
화이팅!
화이팅!
뭐? 아, 얘기하라고?
한마디. 어, 한마디.
아, 이십 년 만에 우리 동기들 만나서 너무 좋고, 아, 우리 재욱이 잘 됐으면 너무 좋겠고, 우리 백이십칠 기 항상 화이팅하자!
화이팅!
어, 오늘 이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즐거운 자리 잘 놀다가 가겠습니다. 자, 백이십칠 기 화이팅!
화이팅!
오!
미친.
내가 이러고 있다!
오케이.
이십 년 만에 본 우리 동기들 다 왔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동기들을 시작으로 앞으로 계속 쭉 죽을 때까지 만나면서 우정 변치 않고 전후에 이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기 화이팅!
화이팅! 얘기하라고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얼굴 담당하는 정상진입니다.
<laughs> 공팽이 새끼. 야, 동기들한테 한마디 해라.
동기들아, 사랑한다. 이십 년에 만나서 반갑다.
화이팅 화이팅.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고 하루 동안 재밌게 놀고 갑시다. 건강들 해라.
<laughs> 아, 깔끔해.
어, 원래 그런 거부감이 있어 난.
자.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이런 모임이 좀 그 전부터 좀 했으면 했는데 또 이렇게 기회가 돼가지고 모이니까 너무 좋고, 앞으로 이렇게 많은 동기들이 모여가지고 매년 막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지속적으로 좀 모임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많이 좀 많이들 보고 싶고, 지금은 좀 낯설고 하지만 또 자주 보면 또 옛날 추억도 많이 생각나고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다음에는 더 많이 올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이 노력하자고.
자, 백이십 화이팅!
해야 되는데
동기들한테 하고 싶은 말.
뭐 반갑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고 이런 자리 자주 만들었으면 좋겠고 화이팅!
백이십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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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걸
우리 백이십칠 기 화이팅! 멋지고 하트, 좋아요, 구독, 앙!
<laughs> 최고다 최고!
백이십칠 기 우리 동기들 진짜 나 이십 년 만에 또 어? 많이 동기들 와서 바, 보는데 정말 행복하고 즐겁다. 사랑한다.
예.
파이팅!
예!
파이팅!
찍고 있냐? 찍고 있어? 자, 백이십칠 기 화이팅!
끝이야?
만나서 반갑다.
끝이야?
끝.
깔끔하네. <laughs>
출발? 출발? Let's go. 오케이.
예.
와, 십오 년 만에 우리 백이십칠 기 동기들 모여가지고 정말 너무 반갑고, 아직 못 오고 지금 오고 있는 동기들 있을 건데 얼른 와가지고 우리랑 같이 한번 모여서 십오 년 만에 얘기 좀 해보고 안고 자자. 다. 다 내 품으로 와서. 알았지?
깔끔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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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화이팅!
백이십칠 기 화이팅!
화이팅!
아, 동기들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고 우리 앞으로도 좋은 시간, 이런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우리 동기들 화이팅!
백이십 화이팅!
백이십칠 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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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돼?
잘해야지.
안녕 동기들아. 오늘 음, 전국적으로 동기들 모임이 처음 일 회인데 어, 스물두 명이 모였대. 다음번에는 전원 스물다섯 명이야?
스물다섯 명이다.
오케이, 알았어. 스물다섯 명이 모였는데 다음에는 전인원 다 모이자. 나 오면서 옥천에서 박찬수라고 동기도 만나고 왔다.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어 요, 양문섭인가 그놈도 연락처 땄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서로들 연락해서 더 많이 많이 만나자. 사랑한다 동기들아.
야, 백이십 화이팅!
건강해. 단결.
백이십 화이팅!
백이십 화이팅!
얘 누구야? 자, 백이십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훈련은 장난 안 해.
감사합니다.
어, 모기향 갖고 왔어.
자, 네.
와, 백이십칠 기 오랜만에 보니 좋네. 다음에 한번 다 같이 모이자. 모이자.
화이팅!
아, 오늘 그 십오 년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모임 같은데 오늘 제가 제가 <laughs> 오늘 제일 막동이라 와가지고 이거 어리둥절하게 급하게 왔는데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 다음에 또 보자.
백이십 화이팅!
화이팅!